Five, four, three, two,
사, 삼, 둘, 딜러 물약 갑시다. 조금 빨랐어요. 큰악사 칼라사노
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도발했고 됐어요. 마법 삼키기. 자, 탱커 옆에 하나 깔아드릴게.
Two, one.
됐어. 겁나게 피하고 삼 파티 풀어. 인웅님 살려주고. 그게 됐고.
아프지 마세요.
블러드가 이, 뭐야, 북, 북이, 북이 올라갔네. 북은 치지마. 염불님 해제, 오호람님 해제, 용자구 해제. 밟, 밟고 풀어.
Four, three, two, one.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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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고. 폭풍수도한테 지금 수호영혼. 자, 도발하고. 네임드 도발하고. 오케이. 폭풍수도님 나오고. 거기 빨려 들어가면 안 되고. 됐어. 바닥 위에 좀 올려줘. 바닥 위에 좀 올려줘.
Four, three, two, one.
<clears throat> 됐어요. 고대 저주 풀고. 다 풀어. 이제 없는 사람 다 풀고. 쫄 먹여요. 쫄 먹이고.
재활.
인웅님 힐.
아프지 마세요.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가빠님 치에도 지금 박아요.
치유해.
안 넘어가. 가요. 됐어요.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clears throat> 인웅님 제집. 가빠님 스피릿 먼저. 그냥 바로 해제 넣고.
정신고리.
됐어. 들어오고. 오숙 주고 천찬 준비. 천찬.
오숙 천상의 창가.
해제 바로 넣어. 안 나가도 돼. 나가지 마. 해제 그냥 바로 넣어. 개소리님 채, 아, 스피릿.
정신고리.
연물님 제집 주고. 빡딜 좀만 더. 개소리님 지금 치에토 박아요.
치유해.
짜구제 자기, 자기 피 보고 회피 쓰고 투반 쓰고, 아, 투반인가 뭔가 그거 있잖아. 개인 생존기 다 써. 흑마셋 결의 키고. 됐어. 받았어. 좀만 빼줘요. 원딜 조금만 가만히 있고. 인웅님 좀만 더 뒤로. 스톱. 됐어요. 거기서 딜. 개소리는 근딜 쪽에 하나 깔아줘요.
Two,
아, 있네. 근딜 쪽에. 됐어. 일 파티 해제 넣어주고 이 파티 들어가. 용짜고 카타나제로 들어가고 삼 파티 짜고제 연불 들어가고. 흑마 힐, 저기 흑마 해제하고. 잠깐만. 힐러진은 아직 조금만 있다가 힐 조금만 더 하다가 지금 들어가. 힐러진 어설픈 인증에 들어가고.
Four, three, Two.
됐어. 좀 더 멀리 가서 깔아야지. 너무 가깝잖아. 옆에 하나 깔려있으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됐고 나오고 먹여요. 먹이고 먹이고 인웅님 먹이고 도발. 폭풍소드님이 쫄 나오는 위치 좋죠? 미리 가있고 조금만 힘내줘요. 답답한 건 다 똑같이 답답한데 그래도 본인이 제일 답답할 거야.
Four,
<clears throat>
two,
어쩔 수 없어. 뭐 안 된다는데.
아프지 마세요.
천천히 일 파티 해제 넣어주고 이 파티 들어가. 용자고 카타나제로 일 파티 해제 넣어줘. 힐러진은 조금만 있다가 지금 갖다 먹이고 힐러 해제.
조심해. 조심해.
오호람님, 퍼덕이님, 갑바님 지금 먹여요. 먹여야 돼. 먹여야 돼. 먹여야 돼. 먹여 먹여 먹여.
아프지 마.
넘어가고 잠깐만. 생성 먹고 개인 생존기 돌리고 바닥 조심해. 바닥에 다 죽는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첫 구슬 오기 전까지는 천천히 딜해야 돼. 아직 없어. 치에도 돌렸고 해제 그냥 넣어줘. 힐쟁님 바로 천천 돌려요.
천상의 창가.
천천 됐고 악마사냥꾼님 어둠 깔고 이번에 재활 탈 거야.
재활.
그냥 해제 넣어. 해제 넣어. 해제 넣어. 그냥 해제 넣어.
피 육십오.
됐고 개소리님 치에토 오 초 전 계속 누르고 있어요. 일웅님 제집 팔 초 전 누르고 있어.
치유해.
<clears throat> 큰악사 어둠 깔고 정수흡수 해제 바로 넣어줘야지. 됐고 조금만 더 집중. 갑바님 스피릿 바로 올려요.
정신고리.
지금부터 아낄게. 지금부터 아낄 거야. 이제부터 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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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빠져, 빼주고 빼주고. 지금부터 쫄 드리블이야. 폭풍수도님 거기서 닥탱이야.
four,
판다곰도르님 오케이 됐어요.
two.
거기 깔고 근대 쪽에 하나 깔아줬고 됐어. 지금 오숙 주고. 야 원딜 조심해.
오습.
됐어. 쫄 데리고 놀아요. 힐러진 들어가고 짜구제 우월함 들어가고 큰악사 들어가고 스피릿 돌려줘요.
정신고리.
됐어요.
아프지 마세요.
Four, three, two, one.
집중해. 연물님 제집 주고 저승파멸 이번에 마지막 들어가야 돼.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 됐고 나와서 딜. 두 번째 쫄 나오는데 나오기 전에 죽여버려. 쫄 위치 좋고 됐어. 이 퍼센트 일 퍼센트 고생했어요.